안녕하세요. 가수 벤이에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 벤은 여러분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네, 여러분을 위한 퀴즈를 가지고 저 벤이 돌아왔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의 안심가로등은 어두운 골목길을 밝혀 이웃에게는 안심을 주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방범 취약 지역을 대상으로 어, 별도의 전력 공급이 필요 없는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한 안심가로등을 설치하여 어, 국민의 안전을 보호하고 범죄 예방까지 도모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이렇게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는 안심가로등, 이것처럼 듬직하고 편안하다는 의미에서 지어진 안심가로등의 프로젝트명은 무엇일까요? 일 번 아빠발, 이 번 아빠팔, 삼 번 아빠등, 사 번 아빠배. 네, 퀴즈를 맞춰주신 분들을 추첨하여 네 분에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일 인 두 잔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든든한 안심 가로등처럼 여러분들도 저 벤의 곁에 든든하게 있어주세요. 벤은 그럼 또 돌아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